저는 기자생활 십수년 동안 정말 많은 부자들을 만나봤습니다. 서울 비싼 아파트 몇 채씩이나 갖고 있는 분들은 물론이고 백억대 부자, 심지어 천억대 부자도 만나본 적이 있는데요. 네, 부러웠습니다. 진심 부러웠죠. 그렇게 오랜 기간에 걸쳐 많은 부자들을 만나보면서 어느새 그들이 갖고 있는 비밀, 공통점을 알게 되는데요. 그건 바로 부자는 다 외계인이었던 겁니다. 우리 같은 보통 사람이 무슨 부자가 되겠어요? 네, 농담이고요. 부자들의 공통점이 궁금하신 분은 끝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의리. 여러분 야맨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사회생활에 꿀팁을 드리는 야매멘토입니다. 오늘은 부자들에게서 발견한 공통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는 참 많은 부자들을 만나봤는데요. 그런 부자들은 기업체 대표나 부동산 재벌 등과 같이 규모가 큰 사업을 하는 분들뿐만 아니라 허름하고 작은 점포를 운영하면서도 통장에 수십억이 있는 부자들도 많았습니다. 그런 부자들과 만나 이야기를 하다 보니 어느 순간에 깨달은 그분들의 공통점이 있었는데요. 그들 중 상당수가, 아니 대부분이 바로 주식을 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저 증권사 부탁받고 이 영상 만드는 거 절대 아니니까 오해 없으시길 바랄게요. 그런데 정말로 진짜로 부자들은 대부분 주식을 하고 있더라 이거예요. 또 한 가지 공통점이 있었는데요. 이 부자들은 절대 주식을 해서 돈을 땄으면 땄지 잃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하긴 어찌 보면 당연한 이야기겠죠. 사업이 아무리 잘 돼도 그 돈으로 주식해서 홀라당 말아먹었다면 지금과 같은 부자가 되진 못했겠죠. 돈을 땄으니 부자가 됐을 겁니다. 아, 주식이 야바이판도 아니고 땄다는 저급한 표현 죄송하고요. 어쨌든 이들 부자들이 생각하는 주식은 이런 거였어요. 재테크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돼버린 현 시대에서 잘 살기 위한 목적은 둘째치더라도 살아남기 위해서라도 주식은 꼭 해야 한다. 단 반드시 이겨야 한다. 곧 수익을 내야 한다는 것이죠. 즉 부자들이 생각하는 부자는 주식 투자라는 전쟁에서 살아남은 승리자였던 겁니다. 이분들을 통해 들은 주식을 통해서 무조건 돈 버는 방법도 있는데요. 그건 조금 이따가 말씀드리고요. 저는 주변에 이십 대 또는 삼십 대 초반의 후배나 동생들이 참 많은데 주식에 관심도 없고 주식의 주자도 모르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이 친구들하고 이야기하다가 주식 이야기가 나오면 저는 꼭 주식을 해보라고 권유합니다. 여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그 이유는 먼저 남자는 도둑질 빼고는 다 해봐야 한다는 옛말이 틀린 말이 아니라고 생각해서죠. 주식계좌 개설하고 투자도 해보는 경험을 해보면 어디 가서 남들이 주식 이야기할 때 자연스럽게 어울려 대화를 섞을 수 있을 테니까요. 여기에 또 시야가 넓어지는 장점도 있죠. 일단 소액으로라도 주식을 하게 되면 그전까지 세상 돌아가는 일에 관심이 없던 친구더라도 국내외 경제 상황과 정세, 각종 사회적 이슈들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고 세상 보는 안목도 넓어지게 되기 마련입니다.
또 적은 돈이라도 수익을 내서 그 돈으로 소고기 사 먹으면 생활에 소소한 재미가 되지 않겠어요? 그뿐만 아니라 그렇게 소액으로 오랫동안 투자하는 연습으로 실력을 쌓아서 나중에 큰 수익을 내는 일이 벌어지게 될지 누가 또 알겠습니까? 여튼 저는 이러저러한 이유로 주식 투자를 한번 해보라고 어린 친구들에게 권유하는데요. 실제로 많은 친구들이 소액으로 주식을 하게 됐고 앞서 말한 주식 투자의 장점들도 실제로 경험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증권회사 가지 않고도 휴대폰 어플만 까면 계좌도 만들 수 있고 거래 수수료 무료인 곳도 많으니까 도전해보세요. 아, 그리고 이렇게 주식을 말하면서 제가 꼭 빼놓지 않고 알려주는 게 있어요. 그건 바로 주식으로 돈 버는 법이죠. 제가 만나본 부자들은 주식으로 돈을 벌었긴 했지만 절대로 한 방에 큰 수익을 낸 분들이 아니었습니다. 저도 그 투자 방법을 듣고 참 느낀 바가 컸는데요. 바로 절대로 도박하듯 주식하지 않고 저축하듯이 주식을 한다는 거였습니다. 방법은 이랬어요. 먼저 삼성전자나 그 밖의 대기업들, 결코 망할 일 없고 전망도 좋은 회사를 투자 대상으로 정합니다. 대한민국 경제가 망하는 경우가 아니라면 이런 회사들은 결코 망하지 않죠. 장기적이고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종목을 선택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정기적으로 꾸준히 소액으로 몇 주나 몇십 주를 사서 모으는 겁니다. 예를 들면 한 달에 한 번씩 사만 몇천 원짜리 삼성전자 주식 열 주를 사서 모으는 식으로죠. 요즘 은행 예금금리가 이 퍼센트도 넘지 않잖아요. 적금도 이 퍼센트대 수준이죠. 하지만 저축하듯이 매달 주식을 사서 모으면 무조건 예금이나 적금보다는 많은 이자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오만 원짜리 주식을 사서 모으고 있는데 단기적으로는 그게 사만 오천 원, 사만 원, 삼만 몇천 원까지 내려갈 수도 있겠지만 한 오 년, 십 년을 사서 모았다면 한 주에 최소 육, 칠만 원이나 십만 원 이상의 주식이 되어 있기 마련입니다. 왜냐하면 결코 망하지 않을 기업, 대한민국 경제가 망하지 않는다면 성장할 수밖에 없는 기업을 선택했으니까요. 예를 들어 제가 아는 친한 기자 선배는 나이 오십에 조기 은퇴를 하고 싶어하는 이른바 파이어족인데요. 이천 년대 초반부터 이 같은 방법으로 애플 주식을 꾸준히 사서 모으고 있다고 합니다. 이 기자 선배는 맞벌이 부부인데 한 달에 삼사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정도로 매달 애플 주식을 샀다고 해요. 이천삼 년도에 애플 주식이 한 주에 육 달러 정도 했는데 올해 일월에는 삼백 달러를 돌파했어요. 이 선배가 얼마나 재산을 모았을까요? 올해에는 집값 많이 올랐기로 유명한 부자 동네 아파트로 이사를 온다고 하는데요. 계획대로 오십 살에 은퇴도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하는데 참 부러울 뿐입니다. 자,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 볼게요. 부자들은 대부분 주식을 한다. 여러분도 부자가 되고 싶다면 주식을 하자. 단 저축하듯이 주식을 하자. 그리고 여러분이 이십, 삼십 대 젊은이라면 주식을 해보지 않은 사람이라면 더더욱 경험 삼아 주식을 해보자. 여러분의 시야와 지식의 폭이 넓어지는 계기가 될 수 있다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오늘 이야기가 공감이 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너무나 참 고맙겠습니다. 저는 또 찾아뵐게요. 여러분, 야멘.